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제품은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에 어울리는 색상이죠. 북커버 키보드 에이아이 키가 들어간 화이트 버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북커버 키보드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북커버가 뒷면에 자석으로 붙고 그 밑에 키보드가 포고핀으로 장착이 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 밑에 보시면은 여기 밑에 포고핀 세 개 보이시죠? 여기에 키보드를 장착해서 연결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은 스티커 두 개 붙어 있고요. 아래쪽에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오픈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위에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언박싱 칼 오늘도 어김없이 등장합니다. 자, 언박싱 칼로 두 군데 따서 뚜껑 열어주고 쭉 잡아당겨 주시면은 안에 구성품 나오겠죠. 자, 안에 구성품 뭐가 들어있느냐? 와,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가 울트라 사이즈다 보니까 굉장히 크고, 이 울트라 태블릿이 들어있던 그 포장재, 예, 종이 비닐이죠. 이 종이 비닐로 감싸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이 비닐 한번 쫙쫙 뜯어 봅시다. 자, 뜯어 보시면은, 아, 이 영롱한 색깔, 영롱한 빛의 화이트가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북커버 부분, 어, 키보드 부분을 이렇게 종이가, 어, 감싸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요 키보드, 일단 키, 키감은 굉장히 만족스러운데요. 자, 리뷰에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안에 내용 구성품 뭐가 들어있느냐? 없습니다. 예, 없어요. 여기 다 박스밖에 들어있지 않고요. 여기 간단하지 않은 간단 사용 설명서가 마찬가지로 들어있다는 점, 네, quick start guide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를 연결할 건데요. 자, 여기 보시는 요게 바로 뒷면에 부착할 북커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북커버에다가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를 장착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카메라 링과 S펜 충전하는 부위가 뒷면에 있습니다. 자, 여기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석 소리 들으셨나요? 자석으로 탈부착이 되는 방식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여기 S펜을 꺼냈다가 넣었다가 할 수 있는 수납 잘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아래쪽을 살짝 열어주시면 이 날개가 에스 텐 울트라의 거치대 역할을 해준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울 수 있고 각도 조절 가능합니다. 최대한 높일 수도 있고요. 또 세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어, 거치대를 원하시는 분들 이 북커버 굉장히 많이 활용하시죠. 자, 그 밑에 이제 포고핀에다가 요 자석, 자석으로 된 키보드를 연동시키면, 연결하면은 이런 식으로 아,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를 수납할 수가 있더라. 자, 그래서 이 액정을 이런 식으로 보호를 하고요. 여는 순간 이 화면이 켜지면서 키보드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뒷면에 있는 요 거치대 부분을 살짝 펴서 열어주시면은, 아, 요거 가지고 스타벅스 가서 자판 두들기면 되시죠? 자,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S펜을 어떻게, 어, 여기다 보관을 하느냐 질문 많으실 텐데, 살짝 열어서 S펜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닫아주시면은 S펜 보관이 용이하다. 자, 방금 보셨나요? S펜 껴면은 S펜 충전 표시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끼면은 S펜 충전 육십 퍼센트의 배터리를 갖고 있다라는 식으로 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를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키보드 펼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치대 각도 조절해서 뒤에 있는 S펜 이런 식으로 꺼내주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키보드를 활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도를 최대한 눕혀서 여러분들께 보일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고요. 마찬가지로 삼성노트 들어가겠습니다. 자, 삼성노트 들어가서 키보드 선택해 주겠습니다. 자, S펜은 요 위에도 부착이 가능하죠. 충전은 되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위에 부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그네틱이 딱 달려 있어서 부착이 아주 용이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키보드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보드 쳐볼게요. 네, 한글 아주 잘 쳐지고요. 예, 영어도 잘 쳐집니다. 자, 요런 식으로 굉장히 키감 괜찮고요. 어, 키감이 이게 소리도 굉장히 괜찮아요. 뭔가 조용한 듯 하면서도 아주 깔끔한 소리를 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뭔가, 어, 업무적으로나 아니면은 공부적으로 사용하실 때, 활용하실 때 굉장히 큰 만족도를 줄 수 있는 키보드 커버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터치패드 활용도 가능한데요. 지금 마우스 포인터 보이시죠? 자, 마우스 포인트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어, 내가 하고 싶은, 어, 설정하고 싶은 것들을 활용할 수가 있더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적극적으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 S펜의 형광펜 모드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낙서, 표시, 체크 이런 것들 전부 다 S펜으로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주로 이 키보드 커버에 대한 리뷰이기 때문에 키보드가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자, 마찬가지로 씨엠디와 D키를 눌러주시면은 바탕화면, 배경화면으로 이동하는 키라고 보시면 되겠고, Caps Lock 켜면은 이렇게 Caps Lock 불이 들어오고 Function, Function 이걸 쭉 눌러서 요 위에 있는 버튼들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Function 키 잠가버리면요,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 어, 이렇게 자, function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Function 키 해제하시면은 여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 볼륨 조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function을 누르고 눌러야 볼륨 조절이 된다는 점, 어, 음소거, 볼륨 조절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뷰한 어, 포인트는 이런 것들이었는데 가장 핵심은 에이아이 키가 되겠습니다. 여기 에이아이 마크 보이십니까? 키보드에 이제 추가가 됐는데요. 자, 눌러주시면 빅스비 선택할 거야, 아니면 제미나이 선택할 거야. 자, 삼성이 만든 빅스비 할 거냐, 구글이 만든 제미나이 할 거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미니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 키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일을 하다가 모르는 게 생겼다, 아니면 내가 알고 싶은 내용이 생겼다, 요 에이아이 키 눌러주시면 빅스비나 또는 제미나이 어, 소환해서 바로 찾아볼 수 있도록 어, 쉽게 이 에이아이 환경을 구축해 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키보드 커버 리뷰 어떠셨나요? 자, 키보드 커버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이 화이트 색상은 이번에 처음 나온 이 키보드 컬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 구매하신다면 이 화이트 색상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옆면이 실버가 뭔가 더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화이트 키보드 커버와 잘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